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분야에 대해서 좀 박식한 것이 나중에 아이를 키울 때 더 편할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 정서적으로 음악적으로 늘 음악을 틀어놓고 아이를 키우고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보면 나중에 아이들이 사춘기를 더 편안하게 잘 지내는 걸 볼 수 있는데, 너무 그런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 알지 못하면은 아이들이 자라면서 많이 힘들어, 힘들어하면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유 분야는 너의 일이 아니라 바로 나의 일이고 내가 진심으로 그 공부를 해야 될 분야이기 때문에 이 치유와 상담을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들이 같이 와서 이렇게 사역을 해주실 때 꼭 강의를 잘 들어가지고 우리가 모든 분야에서 좀 상담자로서, 그죠? 상담자가 되고 그 사람에게 우리가 도움을 주고 그 상처를 치유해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단 말이죠. 이 초고속 인터넷 시대에는 많은 정보들이 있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검색어에 내가 어떤 검색만 하면 말이에요. 많은 것들이 우리들에게 정보로 공유되기 때문에 예, 인터넷을 통해서 물론 많은 피해들도 어, 찾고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이 세상에 예, 인터넷이든 컴퓨터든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복음 전파에 사용하시고 사람들이 좋은 데 사용하시도록. 물론 항상 모든 것이 좋은 것 나쁜 것은 같이 있는 거죠. 사람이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 될 때, 됐다가도 좋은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이. 근데 하나님은 이 컴퓨터를 통해서 전도하는 일에 우리가 은혜 받는 일에 많이 사용하시고 계시니까 우리도 최대한 이 미디어 기능을 최대한 에스엔에스라 그러죠. 에스엔에스 기능을 최대한 우리들이 사용해야 됩니다. 최대한 사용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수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이 이용하시고, 여러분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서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서 컴퓨터를 모르신다면은 지금은 힘들어요. 사업은 컴퓨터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컴퓨터의 기능을 많이 활용하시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세종온누리교회나 선우권목사 인터넷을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아주 그냥 몇 페이지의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그 인터넷 보고 찾아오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나이에 관계없이 그런 분야에 대해서 빨리 눈을 뜨는 게 좋습니다. 뭐 직장을 다니셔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분야에 우리들 눈을, 눈을 뜨면 성공을 하는 거죠. 그 분야의 성공. 그 분야의 성공. 어, 잘 모르시겠으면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잘 모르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찾아오시면 예, 여러분들의 직장이나 여러분들의 어떤 하는 일에 있어서 좀 여기, 여기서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 누가 유튜브로 요새 이, 이 시간에 한 오 분 정도 찍어주잖아요. 그분이 설교 듣다가 이게, 어, 이제 참 좋은 말이다. 딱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버리면요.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다 봐요. 야, 그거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아직 아무도 안 찍고 계시는데 이럴 때 한번 딱 찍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상당히 그 우리들의 성공을 가지고 제가 수, 예, 예. 그래서 예, 인터넷을 많이 활용하시고 이것이 뭐냐면 예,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눈이 뭐냐면 그것이 눈이 떴다, 눈이 뜬 사람. 근데 이렇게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도 그것을 활용할 수 없는 사람은 눈이 떠 있지만 눈을 감은 사람. 그렇게 보는 거죠. 눈을 감은 사람. 음. 여러분 이 동네에서 누가 부동산 잘할 것 같아요? 예. 얼굴 잘생긴 사람? 인터넷을 잘하는 사람. 인터넷을 잘하는 사람이면서 부동산 제일 잘하는 거예요. 부동산 제일 잘하는 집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거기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인터넷 검색에다가 자기네 부동산하고 띄우고 뭐 지식인에다 띄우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진짜예요. 이십 대 젊은 애가 거기 앉아서 그거 하고 앉아있어요. 하루 종일 그거 하고 앉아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세종시에 땅 사야지 하고 세종시 땅 하면 세종시 땅 하면 그 뭐 부동산에 딱 뜨는 거지. 어? 한 달에 그 사람 월급 얼마 줄지 모르지만 그 뭐냐면 이 사장은 눈이 뜬 사람. 눈이 뜬 사람. 지식에 눈이 뜬 사람. 눈이 뜨는 게 참. 예. 예. 자, 우리가 그 이 세상에 많은 정보들인데 거기에 눈이 빨리 뜨면은 이기는 것이고 거기에 눈이 늦게 뜨면 우리는 지는 것이고. 어. 여러분 빨리 스마트폰에서 최고의 기능을 사용하십시오. 누님들 부탁드립니다. 누님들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부탁드립니다. 최고의 스마트 기능의 최고의 시스템을 많이 사용하십시오. 돈으로 비유한다면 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한 달에 십만 원 내는 게 아까워서? 한 달에 십만 원 아깝지 않습니다. 네, 그걸 많이 이용하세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 현재 이 시대에 주신 것을 많이 사용하시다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인터넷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사랑이란 단어 쳤는데 사랑이란 단어, 뭐 사랑의 교회가 뜨고 사랑이란 설교가 뜨고 그러면서 사랑이란 단어 쳤다가 사랑이란 설교 한 편 듣게 되고 사랑이란 복음성가 한 번 듣게 됨으로써 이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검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인터넷에 보면요, 우리 한국의 기독교인이 만약에 오분의 일이다, 오분의 일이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봤을 때 인터넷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기독교인이 차지하고 있는 거 아세요? 인터넷 검색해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 기독교적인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어, 한 뭐, 뭐, 한 뭐, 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가 뭐 불교적인 것이고, 이렇게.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앞서가고 있어요. 이 소경되었던 자들이 인터넷을 보면서 기독교에 눈이 뜨게 되고 교회로 나오게 되고. 예. 물론 그것을 바라보고 또 욕하고 그러는 사람도 한편에 있긴 마련이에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 예. 그런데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이 이 인터넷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인터넷을 통해서 꼭 보아야 할 것을 보게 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좋은 글들을 많이 인터넷에 올리세요. 많이 인터넷에 올리세요. 어느 날 갑자기 싸이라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유튜브에 한번 올렸다가 히트를 친 거예요. 아니 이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이 작은 나라에 있는 싸이를 어떻게 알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 눈이 뜨셔야 돼. 눈을 뜬 사람과 눈을 감은 사람. 자, 우리 히브리 문화적으로 성경을 볼 때는 어떤 등장하는 사람들이 항상 대조적인 사람이 등장한다는 거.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육적인 맹인이 나와요. 육적인 맹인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꼭 반대로 어떤 사람을 지금 보여주려고 그래요. 육적인 맹인과 상대적으로 어떤 사람이 있는데 눈을 떴어. 눈을 떴지만 사실은 맹인인 사람이 영적 맹인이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누구냐 하니까 육적 맹인을 보고 조롱하는 자들이죠. 제가 무슨 죄를 져서 제가 맹인이 되었습니까? 하고 상처 있는 사람에게 더 상처를 줘요. 근데 예수님은 영적 맹인이 아니고 육적 맹인도 아니시기 때문에 육적인 맹인, 육적으로 상처받은 사람을 치유하셔요. 할렐루야. 우리 이 세상에서 치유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치유를 받아야 되는 사람. 근데 내가 그 사람들의 그 고요한 마음에 파문을 던지고 우리가 그 좀 심한 말로 그 사람을 욕하고 심한 말로 그 사람의 상처를 주는 사람은 그 사람의 상처를 더하는 사람이에요. 저 사람이 왜 맹인이 됐어요? 뭘 잘못했어요? 부모가 죄를 굉장히 많이 졌나 보죠. 아유, 저 사람 태어날 때부터 저런 거 보니까 어, 부모가 그런, 아니 저 사람은 날 태어나서 뭐 열 살부터 맹인이 됐으니까 그럼 열 살까지 죄를 졌나 보죠. 그렇게 남 얘기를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육으로는 맹인이 아니지만 영적으로 맹인이다. 그런 걸 이제 대조적으로, 히브리 문화적으로 성경을 볼 때 항상 대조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히브리 사람이기 때문에 육적인 맹인을 보여주면서 영적인 맹인을 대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모든 음식은 다 콩이 들어간다고 보여요. 거의 모든 음식이 콩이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기침을 많이 해요. 근데 목사는요, 치유자기 때문에 병도 고쳐야 되고 돈 없는 사람 돈도 꽂아, 아니, 꽂은, 그 기침하려서 저건 재채기인데 재채기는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모든 염증들 있잖아요. 여러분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보세요. 꼭 피부가 안 좋잖아. 피부 염증이 많잖아. 예, 그러니까 특별히 이, 특히 산모가 된 사람들일수록 이 음식을 참 조심해야 됩니다. 절대 짠 거, 매운 거, 커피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고. 예, 그래서 이 기침은요 초반에 고치셔야 돼. 안 그러면 환절기 때마다 그러실 거예요. 환자 한 어떤 사람은 한 육 개월을 기침을 기쳐요. 예, 근데 자, 우리가 이거 눈이 떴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분야죠. 이런 분야 모든 분야에서 예, 눈이 뜨는 거죠.
자, 이 세상에 좋은 지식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책도 많이 읽으시고, 어? 우리들이 아까운 시간을 갖다가 엉뚱한 데 가서 보내지 마시고 많은 정보를 습득하세요. 그러면은 재미있어요. 특별히 이번 주 삼 박 사 일 동안 상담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해보세요. 한 쓰십니다. 상담자를 쓰셔요. 여러분들도 공부 많이 하셔서 좋은 상담자가 되시고, 여러분들 공부를 조금 더 하실 분들에겐 제가 그, 그 기능을 딸 수 있는 쉬운 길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이 세상에는요, 그, <clears throat> 눈이 뜬 사람과 눈이 떠지지 않은 사람. 그럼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나오죠. 성경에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요한복음 구 장에서 <clears throat> 이 사람이 맹인으로, 그러니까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 나오죠. 구 장 이 절에서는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게 부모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따져보자고요. 날 때부터 소경된 자는 육적인 맹인. 그 다음에 태어, 그 다음에 태어나서 맹인이 안 된 사람은 뭐냐면, 에, 사물을 볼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은 볼 수 없는 사람, 볼 수 없는 사람. 이 사람은 볼 수는 있어. 볼 수는 있어요. 볼 수는 있는 사람. 그렇게 보겠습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육적인, 육적인 맹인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새가 울고, 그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의 강의 흐름이 있고 파도 소리가 들리고 그런 거. 요즘 여러분 여기 뮤직 테라피에 제가 글을 간단하게 올린 것 중에서 무슨 내용이 나오냐 하면, 해변가에 사는 사람은 상처를 좀 덜 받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어떤 상처받는 얘기를 들었을 때에 그때 해변가에 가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해변가의 파도하고 우리 인생의 주, 인생의 그 맥박주기하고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철렁철렁 하면서 주기적으로 들려오는 그 소리를 한참 듣고 있으면 마음이 좀 후련해져요. 에이, 그래 내가 용서해야지 하고 또 들어가서 열심히 살게 된다는 거죠. 그런 것처럼 예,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놀라운 그런 그 자연의 섭리가 있는데, 그 맹인은, 이 맹인은 뭐냐면 그 소리를 들을 수 없는 사람. 예, 볼 수 없, 들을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볼 수 없는 사람. 그 좋은 것들을 만날 수 없는 사람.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사건들을 볼, 그런데 눈이 떴으면서 못 보는 사람은 그를 볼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자기의 눈을 뜨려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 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네가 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는 스스로 소경이 되었구나. 예수님 말씀하신 너는 볼 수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너는 못 보는구나. 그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눈이 멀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인 경우 구 장 이 절에 가서 보니까 이 사람이 볼 수 없게 된, 모태로부터 볼 수 없게 되든지, 그 다음에 아니면 어린 시절 그랬든지 볼 수 없게 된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자, 모태부터 그랬다는 것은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거예요. 부모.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담 치유를 공부하실 때는 일 번, 일 번 저 부모 말고 저 위에 조상에게서부터 이 질병이 왔을까 해가지고 조상의 이제 캐는 거를 가문 치유다. 가문 치유. 가문 치유. 클린턴 대통령, 과거 대통령 클린턴 대통령의 그 가문을 보니까 조상들이 조상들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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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피가 흘러요. 그래가지고 클린턴이 또 어 뭐 이렇게 어떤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가문 치유. 그다음에 부모에게서 상처받아, 부모가 신경이 예민하다거나 부모가 상처가 많으면 자식은 꼭 그 상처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부모 치유라 그러고, 그죠? 그다음에 이제 예, 어린 시절에 상처를 받은 사람들, 그래도 또 어린 시절 치유, 예? 그다음에 좀 나이 들어서 상처받은 사람, 직장이나 군대에서 상처받은 사람도 거기에 치유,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이 모든 것에 이제 뿌리를 치유하는 거죠. 뿌리를 치유. 우리가 이제 치유를, 치유, <laughs> 예. 근데 이 염증의 원인은 마음 속에 있는 거죠. 마음 상처에서 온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걸 치유하지 않으면 이걸 잘라도 여기 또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마음의 이 내면적인 치유. 어느 누구나 대통령이 되면은 법을 바꾸면은 고쳐질 줄 알고, 그 사람의 팔찌, 뭐 전자팔찌를 끼우면 될 줄 알고, 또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 쫓아가가지고 그 사람 잡아놓으면 될 줄 알지만, 예, 죄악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니까 뿌리 때문에 그래, 뿌리. 그래서 예, <clears throat> 우리가 돈이 있다면 이 우리 한국 사람들의 뿌리를 치료해야 돼요. 뿌리. 근본적으로 우리의 의식이 달라지고 우리들의 마음 상태가 달라져야지 이, 이 죄가 없어지는 것이지, 이 죄인 잡으면 또 다른 죄가 발생하는, 또 다른 법을 만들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다고 저는 봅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에 받았던 상처들이 치유받고 좀 물질을 좀 초월할 수 있고 세상의 욕, 욕심, 욕심을 초월하고 내 육욕을 좀 초월할 수 있는 그런 뿌리가 달라지는 게 필요하다. 자, 그것이 뭐냐? 내적 치유다. 내적 치유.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이, 자, 이 맹인 한번 보도록 합니다. 이 맹인을 보면은 자기가 어린 시절부터 맹인이 되었다는 것 때문에 많은 상처를 가지고 살죠. 여기 보면은 그랬을 때에 이런 말씀하셔요. 예수님은 이런 말씀, 때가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하여. 그러면 때가 나. 이 사람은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밤에 사는 사람이다. 이런 뜻이에요. 밤을 아직 살고 있어. 자기가 볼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지금 현재 밤인지 몰라. 그래서 예수님이 때가 아직 낮음에 그런 때, 때가 아직 낮음에 그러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이 사람에게 질문, 질문을 하기를 이 절에서 이 사람이 무슨 죄로 저렇게 했습니까? 자기, 자기가 소경인 건 모르면서 남의 소경을 지적하는 특징이 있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이 절에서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사람의 소경에 맹인된 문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앞으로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사역하실지 이 사람의 과거를 캐는 자들의 앞에서 하신 말씀이 이 사람의 미래를 얘기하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조금만 더 기다려라. 이것이 뭐냐? 치유자의 언어입니다. 치유자의 언어. 따라해서 치유자의 언어. 시작. 치유자의 언어. 치유자의 언어를 우리가 습득하는 게 참 필요해요. 치유자는 딱 들어보면 치유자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치유자는 이 사람 무슨 죄를 져서 저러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치유자는 저 사람이 얼마나 상처를 받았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예. 우리가 치유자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내가 결혼했는데 나랑 같이 살아주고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내 아내는 얼마나 힘들까? 내가 난 직장에 가면 좀 스트레스도 해소할 수 있고 친구들도 만날 수 있지만, 예, 그래 그런, 그런 게 훌륭한 치유자예요. 훌륭한 치유자. 그 어떤 죄인을 바라보면서 제가 무슨 죄로 저랬습니까? 그것이 뭐예요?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바라보면서 얘 죄 졌으니까 돌 맞아 죽어야죠. 이건 치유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뭐예요? 야, 너를 괴롭히는 자가 또 있더냐? 치유자예요. 지금 삭개오는 자기가 세리라는 것 때문에 창피해가지고 몰래 뒤에 왔다가 키가 작으니까 뽕나무에 올라갔어요. 사람들이 저 웃기네. 세리가 왜 여기 와 있는 거야? 아유, 쟤 좀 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할 때 예수님은 삭개오야, 삭개오야. 웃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교재들이 이번 주에 교, 이제 교재를 다 만들었는데, 예, 이 웃음 치유 교재, 웃음, 이게 웃음 치유, 웃음 치유. 야, 웃음 보세요. 개도 웃고 사람도 웃고 다 웃어. 개도 웃잖아. 개는, 개는 웃음이 없죠. 자, 웃음 치유, 웃음 치유. 이렇게까지 교재를 만들어줬는데 안 나오면 그 진짜 사람도 아닙니다. 예, 예, 예. 근데 웃음 치유. 예. 그 다음에 또 뭐냐, 이건 또, 이건 또, 예, 도형 상담 치유. 도형 상담으로 사람을, 내 자녀를 치유해가는 거. 이건 또 뭐냐 하니까 독서 치유. 내 자녀와 책을 읽으면서 함께 치유받는. 그 다음에 또 제가 할 분야는 예, 신학과 심리학의 만남. 심리학 학자들의 예를 제가 들면서 예, 심리학과 신학이 만났을 때 우리가 좋은 상담자가 될 수 있다.
자, 그런데 말이에요. 심리학이 참 공부해보면 이렇게 딱딱하지만은 그래도 재미있는 분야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몇 가지 책을 이제 소개할 테니까 그 책을 꼭 집에서 읽으시면서 그러면서 건강한 가정을 좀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clears throat> 내가 빛이다. 여기, 여기 보겠습니다. 세상의 빛이도다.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은 내가 세상의 빛이도, 빛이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빛의 의미가 뭐냐 하니까 나는 빛으로 왔다. 즉 뭐냐 하니까 이런 사람에게는 육의 눈을 뜨게 하고 이런 사람에게는 영의 눈을 뜨게 하려고 내가 왔다. 그것이 치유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보지 못한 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잘 보세요. 보지 못함으로써 히브리 시대에는 거지로 살아야 되고요. 보지 못함으로써 너무너무 불편해야 되고요. 예, 보지 못하는 사람이 밥 먹을 때는요, 반찬을 골라 먹을 수 없는 거 아세요? 보지 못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요, 큰 대접에다가 모든 반찬을 다 항상 비빔밥으로 먹어야 돼. 진짜입니다. 보지 못하는 사람 식사 한번 해봤어요? 예. 맹인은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칼치고 고등어 있고 이렇게 먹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먹겠어요? 누가 생각 한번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 부인이 이것저것 다 뜯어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다 넣어주면 그냥 비벼서 먹는 수밖에. 얼마나 불편한지 아세요? 안 보인다. 헬렌 켈러가 물론 벙어리도 힘들고 귀머거리도 힘들겠지만 자기는 평생 소경으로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다. 보이지 못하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예. 그런데 보지 못하기 때문에 먹는 것도 힘들고 특히 남편이 보지 못할 때 부인이 마찬가지로 영적인 맹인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영적으로 맹인되면은 모든 게 다 막혀요. 영적으로 맹인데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것은 뭐예요? 물질도, 물질도 막히는 것이고 내 가정일도 막히는 것이고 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막히는데 이게 빨리 눈이 떠져야지 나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치유받고 많은 사람들이 앞길이 열리고 할렐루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팔 장 십이 절에 한번 가서 보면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읽어드릴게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내가 영적인 눈이 감겨졌다, 어둠 속에 산다, 아직 내가 밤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아픔이 무엇이냐 하면은 어둠에 다니는 거야. 어둠에 다니기 때문에 생명의 빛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삶으로써 이렇게 행동함으로써 저 사람에게 얼마나 상처를 줄지 그 미래 사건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들의 고민이 그거잖아요. 내가 지금 이렇게 함으로써 내 아이의 자녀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미래에 일어날 사건을 영적으로 눈이 뜬 사람은 알게 되는 거죠. 내가 이렇게 말을 함으로써, 내가 이렇게 행동함으로써. 여러분 지금 미래를 위해 투자하시는 분들 열심히 성가대도 하고 안내위원도 하고 교사도 하고 열심히 부엌에서 봉사도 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니까 미래에 하나님이 나의 축복을 미리 본 사람이죠. 그러나 아 이거 뭐 내 개인적으로 교회 뭐 예배만 참석하면 되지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미래에 어떤 축복이 있을지 못 보는 거죠. 여러분 눈이 떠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눈이 떠져야 돼요. 그래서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은 그 삶은 험난했지만 그 대신에 예수님에게 와서 치유받고자 하는 영적인 눈은 열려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보는 자는 못 보게 하고 못 보는 자는 보게 하려고 내가 왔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셨던 거죠. 그래서 영적인 소경은 빛 대신 예수를 볼 수가, 영적인 소경은요, 이 망막에, 망막에 어떤 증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촛불을 갖다 대고 햇빛이 비쳐도 낮인지 밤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우리가 눈 감고 있으면 낮인지 밤인지 구분이 되죠. 왜냐하면 망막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니니까. 소경이라고 하는 것은 망막에 이상이 왔기 때문에 낮인지 밤인지 알 수가 없고 불빛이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주신 것들이 너무너무 귀하고 아름답다. 마치 창조물이 아름답듯이 영적인 세상에 가서 보면 야, 내가 예수를 믿게 되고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보고 교인 한 사람 한 사람 집에 심방 가보면 야, 어떻게 귀하신 분이 우리 교회에 왔을까? 그런 것들에 눈이 뜬다는 거죠. 내 미래가 보이고 내 영적인 상태가 보이고 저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야지 저 사람의 상처가 치유될지가 보이고 할렐루야 그런 거죠. 근데 이, 이 맹인은 가다가 장애물이 있는데도 장애, 장애물에 넘어졌어. 힘들어, 힘들어. 가지로 소경도 장애물이 있으면 걸려 넘어져. 근데 영적인 소경도 마찬가지. 자기가 말씀이 보여야 되고 하나님이 보여야 되고 신령한 은사가 보여야 되고 내 미래가 보여야 되고 계시록의 환상에 열려서 저 천국이 보여야 되고 미래에 다가올 새 예루살렘이 보여야 되는데 그것이 안 보이는 소경이다 보니까 내 앞에 장애물, 장애물은 누가 갖다 주냐? 사탄이 갖다 주는 거죠. 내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어가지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지금 코앞만 보고 있으니까 저 앞으로 오 년 후 십 년 후를 볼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 부모님이 자녀들 앞에서 그것을 볼 수 있다면 야 자녀들아 우리 가정 예배 드리자. 야 자녀들아 우리 성경 읽자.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시간에 오늘 수요 저녁이잖아. 오늘 금요 저녁에 우리 가정에 있으면 안 돼요. 가서 예, 예배하자. 우리 아이들 데리고 손 붙잡고 예배하러 나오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그런 사람들은 벌써 이 아이들의 미래를 볼 수 있는 사람이죠. 이 아이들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근데 장애물이 있는데 소경이 볼 수 없듯이 내 장애물이 사탄이가 지금 주고 있는 거야. 그 아까 그 아파트에 나와가지고 펑펑 울었던 그 두 모녀를 보면서 참 저 남편이 좀 예수만 믿었더라면 술 안 했을 것이고 예수만 믿었더라면 좀 그런 일을 벌리지 않았을 텐데 참 그 자기 앞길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내일 아침에 일어나고 이 세상 천지가 어떻게 개벽할지를 그 사람은 몰랐던 거죠. 볼 수 없는 거야. 근데 우리는 영적인 눈이 뜬 사람들은 뭐야? 내가 이렇게 죄지면 꼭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다가오시겠지 생각하니까 또 그렇고 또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말을 하면 저 사람이 이런 상처를 받겠지, 이런 것들을 우리 알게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능력이 뭐냐면 눈이 떠지길 바란다. 자, 오늘 눈이, 눈이 떠지길 바라는데 어떻게 뜨게 하셨는가를 보고, 보고 마칩니다. 이제 육 절로 내려갔어요. 침을 뱉어 진흙을 이기어 그의 눈에 바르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실 때 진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신 것을 그대로 재현하시면서 아담을 창조하시듯이 내가 너의 눈을 새롭게 창조하노라 그러면서 땅에 침을 뱉어서, 침을 뱉는다는 것은 치유할 때 하는 방법이잖아요. 보통 이렇게 모기에 물려도 침을 발라주시고 할머니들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그 침을 뱉어서 사랑으로서 그의 눈에 잘 발라주셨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상담자적인 치유, 치유하시는 은혜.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저 멀리서 야, 눈 떠져라 그런 것이 아니라 다가가셔서 그의 눈을 어루만지시면서 야, 너 평생 얼마나 맹인으로 살면서 힘들었니 하면서 그, 그 다음에 이제 칠 절에 실로암에 가서 네가 씻으라. 그러면 낫게 되리라. 실로암이 뭐냐 하니까 보냄받은 자. 뭐냐 하니까 실로암은 오늘 성경에 봅니다. 칠 절에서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다. 야, 내가 너를 고치려고 이 땅에 왔잖아. 내가 너를 위해 보냄을 받았잖아. 내가 너를 이 시간에 실로암에 가서 씻게 할 테니까 너도 실로암의 사건 이후에는 너도 복음을 전하면서 남은 인생 이제 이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에게 보냄을 받았지. 저들의 상처를 치유하도록 보냄받았지. 여러분, 우리에게 왜 고난이 있습니까? 그 고난을 만난 사람들을 치유하도록 보냄받은 거죠. 왜 내가 평생 맹인으로 살았을까? 이제 앞으로 맹인으로 산 사람들의 손발이 되어주라고 하나님이 고쳐주시니까 나는 이제 그분들을 위해 보냄을 받았지. 자, 치유받은 자의 고백이죠. 네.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불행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도록 너를 보냄받은 사람으로 쓰리라. 힘든 영혼은 힘 얻는 곳으로. 자, 우리 끝으로 실로암, 실로암 보냄받았다 하고 정리하고 마치십시다. 실로암 보냄받았다. 나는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이 장소를 실로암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실로암이에요. 교회가 실로암이에요. 오셔서 눈이 떠졌으면 좋겠고요. 오셔서 병이 치유됐으면 좋겠고요. 오셔서 상처 주는 말을 한 사람이 이제는 상처 주는 말이 아니라 위로하는 말, 격려하는 말 하는 방법을 좀 배우면 좋겠고요. 예. 이제는 예수를 보게 됨으로 말미암아 자녀들의 손을 붙들고 예배에 나올 수 있는 훈련을 자녀들에게 하고 가정제단을 이끄는 아빠가 좀 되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릴 때부터 아이들에게 좀 음악을 틀어주고 찬양을 같이 부르면서 아이들이 치유받는 그런 가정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고요. 십자가 사랑에 눈이 떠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